제일종 특고 보안공사입니다. 이 차 적금 상태고요. 삼십오 케이브이를 초과하는 경우 바로 특고 보안공사랍니다. 전선의 단면적인데요. 삼백 케이브이 이상인 경우에는 이백 스퀘어를 씁니다. 이백 스퀘어를 씁니다. 그 다음에 삼백 케이브이 미만일 경우는 백오십입니다. 백오십 스퀘어를 씁니다. 이게 대표적인 게 일오사 케이브이가 출제가 많이 되죠. 자, 삼백 케이브이면. 그 다음에 백 케이브이 미만은 오십오 스퀘어입니다. 오십오 스퀘어입니다. 전선의 치수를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특고보안공사 다시 복습해 볼까요? 삼백 케이브이 이상일 때는 얼마라고요? 얼마라고요? 이백 스퀘어. 삼백 케이브이 미만일 때는 어떻게 된다고요? 미만일 때는 백오십. 대표적인 게 일오사고 백 케이브이 미만일 때는 오십오 스퀘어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냥 이거를 외울 때 여기다 삼백 케이브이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놓고, 그죠? 이상 미만 하면 되죠. 가운데 하나. 그럼 더 이미지로 남기 쉽죠. 삼백 케이브이 이상일 때는 얼마라고요? 얼마라 했죠? 이백. 그 다음에 삼백 케이브이 미만일 때는 얼마? 얼마? 백오십. 그 다음에는 오십오 스퀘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. 자, 그래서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